오늘은 은혜가 뭘 샀냐면 바로바로 맥북! 예! 어머. Wow. Wow. 음. 어디 한번 뜯어볼까? 음. 대박, 대박. 음. Oopsie. 으. 어, 왜 안 돼? 음. Space gray 꺼내보겠습니다. 어머, 어떡해. 어머, 이거 뭐 묻었어. 아, 새거 냄새. 충전기, 스티커, 설명서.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, 그리고 영롱한 충전기. <laughs> 끝이네요. 어머, 어떡해, 털 묻었어. 아, 어떡해, 더러워졌어. 아, 이렇게 뺏겨. 뺏기라고? 조심해, 조심해. Wow. Wow. 어머, 어떡해. <laughs> 우리가 본다. One, two, three. Wow. Wow. 이야. 어머. 아빠 켜졌어요.
주 언어로 한국어를 사용하려면 리턴 키를 누르십시오.
어머, 어머. Return? 어? 우리나라 뭐요? 대한민국인데?
맥커스는 VoiceOver라는 지도를 세 번 누르십시오.
어. 어, 이거 뜯어야 돼.
VoiceOver를 사용하여.
이 케이스도 안 주는가 보지?
뭐야? 음. Come on. 다크. 뭐야 이건? 뭘 해야 되는 거지? 오.
Congratulations!